금과 은의 랠리에 이어 이번에는 백금이 시장의 중심에 섰습니다. 국제 백금 가격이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동안 두 배 넘게 오르며 삼십 년이 훌쩍 넘는 기간 중 가장 큰 상승폭을 기록했고 최근 한 달 사이에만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귀금속 시장의 흐름이 구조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번 상승의 가장 큰 배경은 공급 불안입니다. 주요 생산국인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전력난과 광산 인프라 노후화 문제가 겹치며 생산량이 눈에 띄게 줄었고 글로벌 광산 투자 위축으로 단기간 내 공급 확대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여기에 미국 정부가 백금과 팔라듐을 국가 안보 차원의 핵심 광물로 분류하면서 관세와 수급 불확실성을 우려한 현물 선점 경쟁이 격화됐습니다. 그 결과 미국으로 물량이 집중되며 다른 지역 시장에서는 공급 부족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수요 측면에서도 변화가 뚜렷합니다. 유럽연합이 이천삼십오 년 내연기관차 판매 전면 금지 방침을 일부 조정하면서 촉매장치에 사용되는 백금족 금속의 역할이 다시 부각됐습니다. 내연기관차의 판매 기간이 늘어날 가능성이 열렸고 동시에 배출 규제는 더 엄격해질 수 있어 차량 한 대당 백금 사용량이 오히려 늘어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여기에 중국에서 백금족 금속 선물 거래가 본격화되며 투기성 자금까지 유입되자 가격 상승에 불이 붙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백금 급등이 금과 은을 포함한 원자재 전반의 강세 흐름과 맞물린 결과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만 단기간 급등 이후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만큼 시장 과열 여부를 냉정하게 점검할 필요가 있다는 지적도 함께 제기되고 있습니다.